예, 반갑습니다. 금방 전에 아산 오픈하우스 마무리했습니다. 정리하고 물 한 모금도 못 먹고 또 촬영부터 하네요. 물을 먹고 촬영해야 되는데 목이 조금 상담도 계속 오늘 했네요. 목이 좀 간 것 같죠? 예, 오랜만에 상담을 하니까 목도 조금 간 것 같은데 그래도 촬영은 또 해서 건축주, 예비 건축주들에게 좋은 정보를 전달해야 되기 때문에 뭐 이것저것 안 따지고 또 촬영 들어갑니다. 금방 청소까지 전부 다 했습니다. 숨이 차긴 찹니다. 지금 아산 안내드린 것처럼 올린 모델을 조금 수정 보완해서 한 모델입니다. 외부가 전부 다 검정색으로 보이시죠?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걱정을 좀 많이 했는데 어떻습니까? 예, 새로운 시도를 건축주님께서 꼭 뭐 하고 싶다고 해서 어쨌든가 저희들이 한번 시도를 함께 해봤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니까 전동 블라인드 외부가 달리고 하니까 예, 직접 오시는 분들마다 검정색이라서 다들 어떨까 고민도 많이 하고 걱정들도 많이 한 것 같은데 다들 와보시고 다들 뭐 좋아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막상 저희도 해보고 나니까 예, 뭐 그 나름대로의 어떤 멋은 있습니다. 예, 멋은 있고요. 굳이 일단 올라가기 전에 한번 날이 또 개이고 해서 예, 부지를 한번 보여드리고 올라가면 호수 view가 또 보이겠네요. 부지는 한 200평 정도 되고요. 한 45평 규모잖아요. 규모고 현무암 데크 예, 3단으로 이제 시공이 되어졌습니다. 3단으로 시공되어졌고 여기 있는 기둥 부분도 조금 고민을 많이 했다가 지금 빨간색으로 했다가 다시 조금 주택가 잘 어울리는 색상을 하기 위해서 벗겨낸 상황입니다. 그래서 건축이 마음에 들 때까지 한번 시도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예, 그리고 이게 세라믹 사이딩이죠. 빛이 들어오니까 빛마다 보는 각도에 따라 색상이 이렇게 틀리죠. 반사가 돼서요. 같은 색상인데 이런 보시면 이런 부분들이 세라믹 사이딩 또 세라믹 타일의 매력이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쭉 가보겠습니다. 그늘진 곳으로 쭉 가보겠습니다. 현관이고요. 여기는 주차 박스가 있잖아요. 한 25평, 저희들이 시공한 것은 아니지만은 밑에 한 25평 해서 올라오는 계단입니다. 올라오는 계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그리고 요 외벽은 스타코스인데 문양을 이렇게 해냈습니다. 이런 문양이 더 싫어하시는 분들은 그냥 뭐 뿜칠로 해서 깔끔하게 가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상부에 보면 강판 위에다가 또 화강석을 대서 소리 부분을 저감시켜 주기 위해서 추가적인 작업을 했다고 보시면 되고, 항상 저희들이 모던하고 잘 어울리는 커늘에 놓는 서톤 제품의 어떤 현관문이고요. 커늘 현관문은 뭐 계속 이야기하다시피 효율이 좋습니다. 그리고 전동 블라인드, 예, 전동 블라인드가 이렇게 매립이 상부에 되어 있어 가지고요. 예, 딱 올라갔다가 나중에 한번 시연을 해보겠지만은 저기 있는 전동 블라인드가 내려옵니다. 예, 이렇게 또 모던한 부분이 백채가 처망 어느 정도 나왔잖아요. 딱 매립되면서 서로 조합을 잘 이루는 그런 사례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빠르게 또 끝내야 되겠습니다. 너무 길어도 안 되니까요. 현관이고요. 현관 타일 해서 현관, 예, 거울이 있죠. 그리고 이렇게 해서 겁니다. 오늘은 슬리퍼를 안 신겠습니다. 소리 난다고 해서 맨발로, 예, 가야 되겠습니다. 예, 도로면 거실과 주방이 있는 구조고요. 그리고 앞쪽 호수 view 쪽으로 이렇게 창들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집안 자체가 밝고, 예, 외부의 이제 조망을 호수 view 자체를 다 만끽할 수 있는 그런 구조고요. 그리고 이제 사모님 주방 공간, 주방창을 크게 냈죠. 예, 우리 단독주택, 전원주택의 묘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외부로 나갈 수 있는 이제 시스템 도어가 되고, 예, 이렇게 나가면 여기서 나중에 지붕을 가려서 바깥에 차도 한잔할 수 있는 공간으로 확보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거실이 오픈이 된 게 아니고요. 주방이 높게 오픈이 되어졌습니다. 예, 거실 쪽 이쪽은 원래는 뭐 이게 오픈되어져 있는데 안방을 넓게 한다고 해서, 예, 여기가 거실은 평천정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진 거고요. 여기는 각종 냉장고 들어갈, 예, 공간입니다. 다용도실이 없는 게 이 집인데요. 그래서 세탁실은 저쪽으로 별도로 있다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이제 아트 월 소재, 아트 월이 일단 템바보드입니다. 이렇게 이제 템바보드를 해서 백지 대신에 관리가 용이하도록 때가 많이 타는 곳은 템바보드를 했고, 이렇게 이제 TV가 매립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보시면 하부에 각종 컨트롤러라든지 이런 것들이 벽 속에 숨어져서 지금 TV가 안 와서 부착은 안 했는데 딱 저 꽉 안에 들어갈 수 있도록 위에 작은 거실에는 지금 TV가 설치되어져서 매립되어져서 시연하고 있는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예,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제 보시면 이게 지금 친환경 페인트 같지만은 벽지입니다. 그래서 몰딩도 없이 이렇게 벽지로 무몰딩으로 시공한 거고요. 그리고 중문 자체는 슬라이딩 방식으로 해서 댐프 기능이 있어 밀면 자동으로 이렇게 스톱을 시켜줍니다. 그리고 이제 가면 계단 밑에는 짜투리 공간에서 각종 수납할 수 있고요. 1층에 이제 작은 방이 하나 있고 양쪽으로 창이 들어가 있고요. 등박스에 이제 시스템 에어컨들이 다들 되어져 있고 이 집은요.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세탁실입니다. 세탁실도 이쁘게 잘 꾸며놓은 상황이고요. 화장실도 이제 포켓도어로 이렇게 했고요. 각종 호지걸이라든지 이쪽 병원 계단 쪽이다 보니까 이렇게 매립 단열이 문제가 없기 때문에 매립이 가능한 거고요. 아메리칸 스탠다드 세면기에 여긴 반신욕입니다. 건축분께서 특별히 여기 와셔가지고 반신욕에서 이제 설치가 되어졌고요. 이렇게 환기할 수 있는 창은 있어야 되겠죠. 화장실에 꼭 필수적으로요. 그리고 이제 포켓도어가 많은데 이제 스틸 같은 구조는 이 프레임 자체가 스틸이다 보니까 뒤틀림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할 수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참 마루재가 포세린 타일인 줄 아시는데요. 강마루입니다. 강마루에도 이렇게 타일 패턴의 강마루가 나옵니다. 가격은 거의 비슷하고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왕이면 포세린 타일 종류가 좋은데 패턴이 예산 부족이라든지 그런 분들 계시다면 강마루로 이제 포세린 타일 느낌을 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2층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철판 자체는 시트로 해서 깔끔하게 계단을 형성을 했습니다. 창도 조금 계단 창도 크게 좀 냈고요. 2층, 지금 2층입니다. 불을 은은하게 지금 켜지 않고요. 흰색 핸드레일 단조 평철 난간이죠. 건축경기 미리 핸드레일 자리를 나란히 두 개 <laughs> 갖다 놓으시고, 여기 2층에 작은 거실이 작은 영화관이죠. 이게 지금 이것도 템바 보도인데요. 이렇게 매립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적인 작은 영화관에 온 느낌이고, 살짝 여기에서 지금 여기 전동 블라인드가 통창이 있잖아요. 그래서 시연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해서 내려와.
손을 대놓은 것 같은데 작동을 항상 <laughs> 그렇습니다. 이게 뭐, 예. 그래서 한 번 더. 예, 다른 곳도 많으니까요. 한번 시연을 다른 곳에서 해보고요. 자, 여기 2층에도 작은 방이고요. 여기서 한번 시연을 해볼까요? 버튼을 올라가도록 해야죠. 예, 내려놨으니까요. 예, 올라가는 거고요. 아우, 정신이 없습니다. 정신이 <laughs> 지금 온미에 있을 상황이고 오늘 이해 좀 부탁드리고요. <laughs> 통창이 크죠? 예, 아우, 큰 창이 이제 배치해서 바깥 조망, 호수 조망도 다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여기도 한번 다시 한번 올려야 됩니다. 예, 올라가네요. 올라가고 2층에 이렇게 짜투리 공간은 또 수납 창구가 좀 나옵니다. 그래서 보시면 분배기 뭐 이런 뭐 잡다한 부분이 외부에 노출이 안 되어 있다 보니까 깔끔하게 2층 올라와도 분배기 어떤 함이 없잖아요. 그럼 깔끔합니다, 집이. 그리고 이제 2층에 공용 욕실, 여기다 포켓도 오고, 예, 이렇게 여기는 샤워부스, 예, 샤워기를 달아서 이렇게 시공해 놓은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또 매립해서, 예, 뭐 각종 작업할 수 있는 거고요. 어우, 다 올라갔네요. 아, 좋습니다. 영하다 보면서 외부에 대한 호수가 오늘 날씨가 좋아서 한번 당겨 볼까요? 예, 아우, 여기 호수가 보이죠? 야, 부지 진짜 건축주님, 예, 빨랐습니다. 예, 이 부지를 여러 번 보고 갔는데 그 사람들 조금 고민하는 사이에 여기 건축주님께서 구입하셔가지고 다들 주변에 내가 예전에 본 땅인데 가다가 오신 분들 보면 아, 그때 땅을 구입하실 거 할 걸 너무 후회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오늘 지어놓은 거 보시고 대후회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건축은 땅도 그렇고 설계도 그렇고 시공 기다려주지 않는다. 이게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까, 예, 인연이란 게 서로 있습니다. 예, 여기에 안방입니다. 안방이 지금 크죠? 예, 여기에 중간에, 예, 침대가 놓여질 거고, 침대 각종 올릴 수 있는 전기제품도 밑에 바닥에다가 함을 만들어서 미리 이렇게 깔끔하게 구성을 한 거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여기 보면 안방에서도 이게 지금 전동 블라인드 다 열면요, 예, 지금 환하게 호수가 보입니다. 네, 안방에서 여기 공간 진짜 좋네요. 그래서 자, 또 오늘 아무튼 뭐 저하고 뭐 아시는 분들은 많이 다녀가시는데요. 좀 뭐 다녀간 또 후기 제가 뭐 이야기하는 것보다는 건축주님들께 보시고 느낀 점들도 한번 또 허심탄회하게 또 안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급하게 올라오다 보니까 제대로 안 찍힌 곳이 있는데 이렇게 한번 차근차근. 야, 아우 좋네. 이거 딱 칼이네요. 야, 여기에 싱크대 지금 소파하고 가구가 또 놓이시고 식탁이 놓이시면 멋지지 않을까. 나중에 또 중간에 사시는 모습을 또 위해서 또 먼저 찾아올 겁니다. 아무튼 오늘은 간단하게 아산 모델에 대해서 어울림 모델에 대한 그 다른 사례죠. 다른 사례에 대해서 외부하고 내부를 공개해 드렸으니까요. 보시고 또 참조할 만한 부분은 참조하셔가지고 이 모델을 유사하게 짓는 분들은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하고, 또 제가 이 모델은 계속적으로 컨트롤하고 있기 때문에 더 좋은 아이디어, 비용 절감 방안들, 뭐 이런 것들이 언제든지 제가 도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설계비 부분도 가성비 좋게 또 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연락도 주시며 진행하는데 좋은 집 가성비 높게 좋은 집 짓는데 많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